자, 오늘부터 마플, 마플 시너지 교재로, 마플 시너지 교재로, 어, 유형 일 번부터 쭉쭉쭉쭉 유형별로 문제풀이와 개념 설명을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 같은 경우는요, 이 강의 같은 경우는 내신에, 내신 대비에 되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니까 중간중간에 뭐, 어, 중간중간에 기본적인 유형 문제 풀어주면서, 어, 내신에서 어떤 게 포인트다, 이런 것도 다 짚어줄 거니까 영상 뭐 이렇게 막 빨리 감기 하지 마시고 제대로 잘 들어주세요. 알겠죠? 어, 왜냐면 너네 보면은 알지만 쌤이 너네 들어온 거 딱 보면은 어, 되게 막 빨리 감기 해서 듣는 친구들도 있고 핵심만, 핵심만 가져가려는 친구들도 있는데 중간중간에 수학적인 설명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 뭐 긴 시간 아니잖아요. 아무리 강의가 길어도 삼십 분이 넘어가지가 않으니까 어, 짧게 짧게 시간 내서 어, 정독, 어, 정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유형부터 알아볼 건데, 자, 첫 번째 유형은 뭐 일 단원에서 첫 번째 유형이라고 하면 당연히 다항식 파트죠. 우리가 다항식 파트를 들어가는데, 다항식에서 우리가 뭐 몇 가지 개념이 나오죠? 총 네 가지 개념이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것들을 우리가 이제 다룰 건데, 처음에 이제 나오는 유형은 뭐냐면 당연히 더하기 빼기를 다루겠죠. 더하기 빼기. 그래서 다항식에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 여기서 너네가 모르는 개념이 있으면 안 되는 게 뭐 항이라든지, 그죠? 항, 그리고 뭐 동류항, 그리고 뭐 계수, 요런, 요런 개념들이 있죠. 요 가장 핵심 개념들. 요 개념들을 모르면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개념 공부부터 하시고 와야 돼요. 이걸 모르면. 알겠죠? 그래서 동류항이 뭔지, 그리고 계수가 뭔지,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덧셈 뺄셈을 할 때는요. 왜냐면 덧셈 뺄셈을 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동류항끼리만 뭐가 돼요? 얘네들만 덧셈 뺄셈이 가능합니다. 맞죠? 그리고 그 결과물이, 그 결과물, 동류항을 계산한 결과물이 뭐다? 계수의 연산, 요거의 연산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음, 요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문제 푸는데 수월하겠죠. 자, 그럼 육 번 문제부터 보시면 육 번 문제는 뭐 a 더하기 b와 나와 있고 a 더하기 b라는 식이 나와 있고 얼마, 얼마로 나와 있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삼와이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a 빼기 b 같은 경우는 a 빼기 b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더하기 오 와이 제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에이 더하기 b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 이거를 당연히 어떻게 하는 게 쉽겠어요? 연립을 하는 게 좀 쉽겠죠? 그래서 한 미지수를 좀 구하는 게 먼저 쉬울 겁니다. 그럼 뭐 두 식을 더하면은 뭐가 날라가요? b가 날라가죠. b가 날라가고 이 에이는 위에서 아래를 더하는 거니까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와이 그 다음에 팔 와이 제곱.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누면 어, a를 구할 수가 있죠. a를 구할 수가 있는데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다음에 사 와이 제곱으로 이루어져 있다. a라는 식이. 그러면 뭐 b를 알고 싶잖아요. 그죠? 이 에이는 이미 구해놨어. 이 에이는 이미 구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b만 계산하시면 되는데, b라는 식은 여기 맨 위에 아까 있었던 a 더하기 b라는 식과 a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면 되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다 이렇게 연립을 해줘서 두 식을 빼줍시다. 그럼 a 더하기 b에서 a를 뺐으니까 b는 자, 여기 맨 위에 식에서 여기 있는 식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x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누구랑 누구랑 이 에이랑 b랑 요렇게 다시 연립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해주면 얼마죠? 천천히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오 엑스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칠 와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유형 뭐 덧셈 뺄셈은 요 정도 수준으로 풀 수, 풀 수 있으면은 뭐 문제 될 게 없을 겁니다. 어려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유형 이 번은요, 곱셈 정리인데요. 곱셈 정리라는 개념은 이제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지나서 곱하기로 넘어온 겁니다. 그죠? 곱하기 연산자가 들어온 건데 당연히 당연히 기본 소양으로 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어때야 돼요? 우리가 내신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암기 사항이죠. 그죠? 그래서 뭐 좀 힘들긴 하겠지만 음, 이거 좀 암기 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뭐 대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 문제는 일단 생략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 쉽기 때문에. 그래서 십삼 번 어려운 문제를 좀 같이 봅시다. 자, 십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다음 식을 전개한 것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시오. 자, 그럼 이거 언제 다 전개하고 있냐 이거지. 맞지, 얘들아? 이거 언제 다 전개하고 있냐 이거야.
그러면 어, 우리가 좀 핵심, 핵심을 좀 치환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게 치환이 애매하거든요. 그죠? 내가 치환을 하려고 섣불리 접근할 수가 없어. 왜냐면 뭐 다 좀 부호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치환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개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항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맞죠? 그러면 어, 일단 빠르게 연산을 해줘야 주는 게 핵심인데, 그럼 어떻게 써주는 게 좋냐? 가로로 써주는 거예요. 가로로. 아, 세로로. 요런 식으로 써주, 써줘야 좀 쉽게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식이니까 첫 번째 식 연산 한번 해봅시다. 얼마죠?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두 배의 에이비, 비씨, 에이씨. 그 다음에는 이제 뭐예요? 두 번째 식 요거죠? 요거를 또 세로로 써줄 거예요. 에이제곱, 비제곱, 그 다음에 씨제곱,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 제곱하는 데는 부호가 다 플러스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에다가 자, 여기 두 개는 부호가 같기 때문에 에이비를 써주시면 됩니다. 부호가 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비씨를 해줄 건데 비씨는 부호가 어때요? 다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비씨를 써주셔야 되고요. 에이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호가 달라요. 에이랑 씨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에이씨를 써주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해주시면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기, 자, 에이랑 비의 부호가 다르네요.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에 비와 씨의 부호는 같네요. 더하기 비씨. 마지막으로 에이와 씨의 부호도 같네요. 더하기 에이씨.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녀석을 제곱해 주시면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에 자, 둘둘씩 묶자. 이제 요렇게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부호가 다르니까. 또 비랑 씨랑 묶으면은 플러스 비씨, 부호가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에이랑 씨랑 묶어주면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에이씨. 자, 그러면 이 쭉 더하면요, 당연히 에이제곱과 비제곱, 씨제곱은 같은 녀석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 에이제곱, 사 비제곱, 사 씨제곱이겠죠? 근데 이제 남은 녀석들을 좀 소거를 시켜줄 건데요. 자, 에이비 보세요. 에이비. 여기 플러스, 여기 플러스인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럼 당연히 더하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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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비씨도 볼까? 비씨를 보니까 사라지는 게 하나밖에 없네. 어? 얘는 살아남았네요. 그죠? 살아남고 살아남았다. 그럼 얼마예요? 몇 비씨입니까? 여기 이 비씨고 여기 이 비씨니까 총 사 비씨가 살아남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에이씨 같은 경우도 소거시켜 줄 건데 에이씨 같은 경우도 소, 소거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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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소거가 되네요. 아, 그럼 쌤이 중간에 하나 계산을 잘못했다는 얘기인데 어, 아, 여기 쌤이 세 번째 거 쓸 때 계산을 잘못했네요. 그죠? 요거 세 번째 거 쓸 때 요거 비씨가 마이너스 비씨네요. 쏘리. 여기 마이너스니까 얘도 어떻다? 아래 거랑 소거가 되겠다. 음, 그럼 전부 다 여기 뒤에 있는 녀석들은 지금 소거가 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그냥 사 에이 제곱, 사 비씨, 사 비 제곱, 사 씨 제곱 이렇게 답이 되겠다. 그럼 몇 번이죠? 이 번 체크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유형 삼 번 보시면요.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특정한 항의 계수 구하기 문제인데 여기서부터 좀 난이도가 up된 느낌이 들죠? 어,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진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십칠 번인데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는 어, 개념이라기보다는 특별한 어, 계산 기술만 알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개념 설명은 딱히 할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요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 녀석을 전개한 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이렇게 특정한 계수죠. 특정한 항의 계수죠. 그죠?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고 싶으니까 우리가 이걸 다 전개할 필요가 있어 없어? 다 전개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전혀 다 전개할 필요가 없으니까 앞에 있는 항에서 누구랑 곱해야 될지 짝꿍을 지어주면 돼요. 이 엑스 세제곱이랑 누구랑 짝꿍 지어주면 되니? 바로 상수항이랑 짝꿍을 지어주면 되죠. 얼마죠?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는 여기 마이너스 x제곱 있네. 그죠? 마이너스 x제곱은 누구랑 짝꿍을 지어주면 얘가 될 수 있을까? 당연히 여기 있는 삼 엑스 일 차 항이랑 곱하면 되겠죠. 요렇게 곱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는요. 여기 사 엑스 있죠? 플러스 사 엑스, 얘는 제곱이랑 요렇게 짝꿍을 지어주시면 세제곱이 될 수 있겠죠? 그럼 플러스 십육 엑스 세제곱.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삼이랑 x 세제, 마이너스 x 세제곱이랑 곱하면 또 세제곱 될 수 있죠? 플러스 삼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요거 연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구 그리고 여기 두 개 곱하면은 십구니까 얼마예요? 총 계산하면 십 엑스 세제곱이다. 그럼 계수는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음, 십구 번 문제 봅시다. 십구 번 문제도 어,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문제인데요. A를 먼저 써볼게요. A의 계수를 먼저 써봅시다. 식을 일 더하기 x, x제곱, x 세제곱, 이 녀석의 세제곱. 자, 그럼 이것만 봐도 이거 세제곱이 전개가 가능할까? A라는 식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거 전개하다가 시험 끝나, 그지? 이거 전개하는 건 미친 짓이에요, 그죠? 그럼 B는, B는 일 더하기 x, x제곱, x세제곱, 그 다음에 엑스 네제곱인데 요거의 전체 세제곱이다 보니까 어, 얘도 마찬가지로 전개하는 거는 미친 짓이다. 정말 하면 안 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x세제곱만 골라서 구할 수가 없어. 얘만 구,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좀 이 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 얘를 통째로 어떤 뭐 특정한 뭐 치환을 해버릴까요? 뭐 t라고 한번 해볼까? 그럼 얘는 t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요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세제곱이 세 번 곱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식은요, t 더하기, 왜냐면 봐봐, 여기까지가 똑같거든. 여기까지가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t잖아, 그지? 그러니까 t 더하기 x 네제곱의 전체 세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우리가 세제곱 공식을 좀 쓰자. 얘는 그냥 두 항의 합에다가 세제곱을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 공식 뭐예요? a 세제곱 공식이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b, 그죠? 그 다음에 삼 에이 비제곱, 그 다음에 b세제곱이기 때문에 요 공식을 좀 이용하셔서 얘를 t세제곱 더하기 삼 티제곱 x 네제곱이죠. 맞죠? 그 다음에 삼 티 엑스 여덟 제곱입니다. 왜냐면 여기 지금 b제곱 맞잖아요. 그죠? 삼 에이 비제곱짜리니까 당연히 x 네제곱을 두 번 곱하면 이렇게 여덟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 곱하는 거예요. 누구를? 마지막 항을 x 네제곱을 세 번 곱하는 거니까 얼마? x의 십이 승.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위의 식과 아래 식에서요. 자, 얘는 t세제곱이 있고 얘랑 똑같은 게 여기 있죠? 보이십니까? 자, 그러면 그 뒤에 녀석들을 잘 보자라는 거예요. 뒤에 녀석들. 이 b라는 녀석의 이 전개식들. 얘네들은 x세제곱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 x세제곱의 계수가 여기 뒤에 있는 요 녀석들에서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을까를 고민해 보시면 돼요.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x 네 제곱이 곱해져 있잖아. 그럼 절대로 못 나오지, 그지? x 세제곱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요. 얘도 x 여덟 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얘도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 x 십이 승도 마찬가지 아니야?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결국에는 a라는 식에서 t세제곱이 나왔었으니까 b라는 식에서도 t세제곱밖에 안 남는 거예요. x세제곱이 나올 수 있는 녀석은. 즉 a도 x세제곱의 계수만 봤을 때는 여기서 나올 거고 b도 여기서 나올 거고, 그럼 똑같은 값이 나오지 않겠어? x세제곱의 계수가? 그러면 결국에 이 a와 b는 같은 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해됩니까? 얼마인지는 모르겠어. a랑 b를 얼마인지 계산하기 수, 계산하기는 물론 할 수 있지만 너무 귀찮아. 근데 둘이 같은 건 알겠어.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a 빼기 b니까 둘이 같은 걸 빼면 얼마겠어요? 당연히 a에서 b를 빼면 당연히 영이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어, 논리를 이용해서 푸시면 쉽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계산으로 매달리면 절대 못 풀거든요. 시험 끝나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다항식의 나눗셈인데요. 우리가 곱셈을 했잖아. 곱셈을 했고 이제 그 다음이 나눗셈 단계인데, 자, 다항식의 나눗셈은요, 너네가 되게 많이 헷갈려하는 게 있어요. 뭐랑 많이 헷갈리냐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도 배웠잖아. 그죠? 개념들을 다 배운 상태인데 이 나머지 정리랑 다항식의 나눗셈이랑 많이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풀이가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러니까 똑같은 유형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많이 달라요. 나머지 정리는 뭐냐? 나머지 정리는 쉽게 얘기해서 어, 이 알값, 진짜로 나머지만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나머지를 빠르게 구하는 법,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문제 자체가. 그래서 나머지 정리는 이 알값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얘를 구하고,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다항식의 나눗셈이라는 거는 뭘 어떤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어떤 다항식, 뭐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일로 나눴다. 그러면 몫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몫이 존재하고 그리고 나머지가 있다. 이거 전체를 이해하셔야 돼. 이거 전체가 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항식의 나눗셈 안에 이 나머지 정리가 쏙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다항식의 나눗셈은 몫도 잘 알아야 되고요. 나머지도 알아야 되고요. 나눠주는 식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 본식, 원래 에프엑스도 잘 알아야 되고요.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이해를 하셔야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개념 설명 하나만 딱 하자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 십 나누기 칠 얘를 우리가 초등학교 연산이니까 금방 할 수 있죠. 여기 하나 들어가고 칠 쓰고 나머지가 삼이다. 이거를 우리가 수식으로 쓰면 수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십이라는 숫자는 칠로 나눴더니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삼이더라. 이 형태를 그냥 미지수로 바꿨을 뿐이에요. 에프엑스라는 식을 어떤 다항식 b로 나눴더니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더라. 그래서 이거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에프엑스라는 식을 어, b로 나눴더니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더라. 그래서 항상 요, 요, 요 녀석을 우리가 나눠주는 수, 나누는 수, 그리고 q는 몫, 그리고 r을 나머지, 요렇게 자리를 세팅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 나눠주는 식과 나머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요것도 아시면 됩니다. 어떻죠? 무조건 나눠주는 식보다 나머지가 차수가 아래다. 즉 b는 b의 차수가 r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 이거를 꼭 개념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항식의 나눗셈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이십이 번 같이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얘를 f라고 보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대. 근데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래요. 그러면 이 몫과 q를 직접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직접 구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직접 구하는 방법이 뭐다? 이게 고전틱한 방법인데, 고전틱한 방법, 여기서만 딱 쓰는 방법 뭐예요? 실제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눠주는 유형이 있는데, 요거는 어, 그렇게 많이 여기서만 나와요. 사실 이 수상 딱 요 파트에서밖에 안 나오니까 방법만 제대로 알아둡시다. 다항식을 요렇게 안에다 집어넣고요. 걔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는 거니까, 자, 원칙이 어떻게 됩니까? 일단 x세제곱을 만들어줘야 돼요. x세제곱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누굴 갖고 만들어줄 거냐면 최고차항을 갖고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얼마가 곱해지면 되지? x를 곱하면 되지 않아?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서 얼마가 될 수 있어? x세제곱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요 x랑 마이너스 일도 또 곱해줍니다. 그거 얼마죠? 마이너스 x죠. 그럼 위에서 아래식을 이제 빼줄 겁니다. 다 곱해줬으면. 그럼 빼주면 얼마가, 얼마가 됩니까? 위에서 아래 거 빼면 당연히 얘가 날라가겠죠. 그리고 더 이상 빼지지 않지. 차수가 다르니까 위에 거는 그대로 내려오고 x제곱 그대로 내려오고요. 마이너스 x는 위에서 아래 걸 뺐기 때문에 플러스 x로 바뀝니다. 그리고 상수 일도 그대로 내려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너네가 관찰해야 되는 게 차수. 자, 요게 나머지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제 관찰해 주셔야 되는데, 나눠주는 식의 차수가 어때요 지금? 같죠? 우리가 대원칙이 뭐였어? 나눗셈의 대원칙. 나눠주는 식보다, 아, 나눠주는 식이 나머지보다 차수가 커야 된다. 이게 대원칙이었거든요.
이해됩니까? 그럼 나눠주는 식 b가 지금 차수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나눠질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러면 당연히 차수를 잘 맞춰줘야 되니까 x제곱이 돼야만 하는 거예요. 누가? 얘랑 곱해서, 맨 앞에 거랑 곱해서 어, 얼마? 플러스 일 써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예요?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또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요렇게. 음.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빼줍시다. 얼마죠? x제곱 날라가고요. 위에서 아래 거 빼주는 거니까 x는 변동사항 없고요. 그리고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는 거니까 플러스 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몫은 얼마다? 몫은, 몫은 큐엑스는 x 더하기 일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얼마다? 나머지 알엑스는 저기 아래에서 구한 값인 x 더하기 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두 식을 더하면, 얘네 둘이 더하면 이 엑스 더하기 삼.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이십오 번 문제도 한번 봅시다. 다항식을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더하기 일이고 나머지가 삼 엑스 더하기 이다. 이 얘기는요, 이건 직접 나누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수식으로 나타내라는 거예요. 수식으로. 어떻게 나타내시면 됩니까? 다항식을 먼저 써주시고, 다항식을 먼저 써주시고, 걔를 다항식 a로 나누었더니 그럼 당연히 뭐가 붙겠어요? 여기에 몫이 붙겠죠. 곱하기로. 그 다음에 나머지는 더하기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a를 구하고 싶으면 이걸 뭐 때려 맞춰야 되나? 아니지. 그냥 얘 이항시키세요. 이렇게 이항시키면 어떻게 되죠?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되죠. 그게 바로 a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 a는 얼마다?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누구를 누구로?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x 더하기 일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눠주십시다. 직접 나누기 배웠잖아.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직접 x 더하기 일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차수 보시면 x제곱 들어가고요. x세제곱이고요. 더하기 x제곱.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빼주자. 그러면 최고차항 날라가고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되고 위에 거 그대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자, 그럼 차수 맞춰줘야 되니까 계수 마이너스 일을 딱 맞춰줘야 되죠. 그럼 여기에 얼마? 마이너스 x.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되고 똑같아졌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그래서 위에서 아래 거 빼주면 얘 날라가고 위에서 아래 거 빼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자, 얼마 넣어주면 돼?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딱 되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곱해주, 곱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는 영이네요. 어, 나눠 떨어지는 거네. 얼마로? 요게 몫이 된 거니까 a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체크하시면 되는 거죠. 어떻게 푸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내는 문제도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유형을 풀어볼 건데요. 이십칠 번 제일 좀 어려운 겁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피엑스를 얼마로 나눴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대. 그랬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는 얼마래? 알이래. 더하기 r. 자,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엑스피엑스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고, 그죠? 몫은 곱해지는 식이니까 이렇게 쓸게요. 더하기 나머지는 얼마냐? 이걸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얘가 얼마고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 그러면 일단 두 식은 달라요. 두 식은 다릅니다. 왜 뭐가 다르냐면 얘는 피엑스잖아. 근데 얘는 엑스피엑스거든. 그럼 뭐가 다른 거야? x가 더 곱해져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위의 식을, 위의 식은 다 알아요. 몫도 알고 있고요. 나머지도 알고 있고요. 다 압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만 곱해주면 되는 거야. 위의 식에다가 x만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엑스피엑스라고 곱해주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근데 여기만 곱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오른쪽 식에다가도 똑같이 x를 전체에다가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전체에다가. 그러면 전체에다 곱하면 당연히 뭐 해줘야 돼? 분배를 해줘야지. 그럼 이 분배식을 여기 아래다 써볼게요. 엑스피엑스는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맞죠? 그러면 어, 쌤 답 구했네요. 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니까 이거 순서 좀 바꿔줍시다. 왜냐면 순서 바꾸는 건 어색하지 않아야 되는 게 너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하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일하고 달라? 다르면 얘기해봐. 다른가? 아, 다르지 않죠. 같죠. 그죠? 이건 뭐 머리에 총 맞았냐 이렇게 물어볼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네 둘이 바꿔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엑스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큐엑스 더하기 알엑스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맞죠? 그러면 결국에는 아, 쌤 요게 몫이고요. 어, 요게 나머지입니다. 이렇게 어, 단순하게 대답하시면은 바로 그냥 틀렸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아까 나눠주는 식을 뭐라 그랬어? B라고 했잖아. 그리고 나머지를 우리가 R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쌤이 차수 접, 사, 차수로, 차수로 접근을 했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 나눠주는 식의 값이 나눠주는 나머지보다 차수가 무조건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차수로 봤을 때.
근데 이게 차수로 봤을 때 크나? 아니죠. 차수가 같거든요. 차수가 동일해요. B랑 R이 차수가 지금 동일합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요. 더 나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알엑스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더 나눠줘서 써보자라는 거지. 그 방법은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직접 하셔도 돼요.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얼마가, 얼마가 들어가야 되니? 얘들아, 일단. 일단 여기 알엑스 와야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 얼마를 곱하면 돼? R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만들어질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얘, 얘만 곱해지는 게 아니라 얘도 이렇게 곱해줘야 되죠. 그죠? 그럼 알엑스 마이너스 R 이렇게 될 거니까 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위에서 아래 거 빼면 플러스 R만 남겠네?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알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R이고 나머지가 R이다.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 번 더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R 더하기 R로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들아, 이거 공통인수 아니야? 요거랑 요거 공통인수. 그 공통인수는 묶어줘야 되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큐엑스 더하기 R 그리고 나머지는 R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지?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엑스피엑스를 엑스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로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럼 몫은 얼마인 거예요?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니까 요거랑 똑같은 걸 찾아보시면 사 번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잘 어, 필기해 주시고 부족한 점 있으면은 좀 더 쌤한테 영상으로 문제 물어보시면 됩니다. 삼십 번까지요. 알겠죠? 고생 많으셨습니다.